네, 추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의문이 혹시 생기실 수 있을까봐 이것까지만 설명을 하고 룰 설명을 마칠까 합니다. 우선 여기를 설명을 좀 너무 덜 드렸는데, 여기가 사실 극후반에 이제 필요한 내용이라서 굳이 처음에 몰라도 됩니다만, 이게 뭔지는 이제 알아야 조금 그래도 안심이 될 것 같아요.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, 그러니까 그냥 간단히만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약간 보충 설명을 해드리면, 여기는 이 위에는 이제 미군이 전쟁에 맨 처음에는 중립 상태를 유지했어요. 그런데 1917년에 돼서 이제 연합군으로 참전을 합니다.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끝까지 오게 되면 미국이 참전을 하게 되고요. 이건 이제 러시아 혁명이 돼요. 이 러시아는 연합군에 처음에 참전을 했다가 러시아 혁명이 발생을 하면서, 레닌 혁명이 발생하면서 끝까지 가면 러시아는 연합군에서 빠지고 이 전쟁에서 아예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미군이 참전을 하면 이 연합군한테 좋은 거고요. 러시아가 참전을 하면, 러시아가 이제 빠지면 동맹국한테 좋은 거겠죠? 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우선 이제 이 전쟁 상태를 막 올리잖아요. 올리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연합군이 2고 CP 전쟁 상태가 3이다. 그러면은 이 합친 거는 5죠. 이렇게 게임이 진행되다가 자, 막 15, 15 됐어요. 그러면 30이겠죠. 잘 보시면 짐머만이라는 게 쓰여 있죠. 그러면은 그 즉시 이 칸이 짐머만 발동 가능으로 칸으로 옮겨집니다. 이게 요건데 짐머만 전부 이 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미국 참전 마커가 짐머만 정보 허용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다. 이 미국 참전 마커, 요게 이 마커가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이 통합 전쟁 상태가 30 이상이 됐을 때 즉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연합군이 이 카드를 이벤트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. 미군이 참전한 계기가 이 짐머만 전보 때문이에요. 이 짐머만 전보는 그 독일이 이제 멕시코한테 멕시코 너네가 미국을 공격하면 우리가 전쟁에 승리하면 뭐 공로를 인정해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한 전보가 미국한테 들켜서 이제 미국이 참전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. 어쨌든 뭐 그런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고요. 이 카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 Over There라는 카드, 요거를 사용하면 이 카드는 이제 여기 있을 때만 사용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뭐 선행 이벤트가 필요한 뭐 그런 겁니다. 어쨌든 이 카드 사용하게 되면 여기로 가면서 이제 미국이 참전을 하게 됩니다.
<clears throat> 네. 이게 러시아는 이게 맨 처음에 이거랑 관련이 있어요. 이게 처음에 이게 뭔 뜻이냐면 지금 CP가 현재 CP가 지금 동맹국이죠. 동맹국이 현재 러시아 승점 지역을 얼마나 차지하고 있느냐요. 그래서 이제 이 동맹국이 막 러시아를 막 이제 막 밀고 가면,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없다고 치고 뭐 이 유닛들이 뭐 이렇게 갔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거 컨트롤이 막 자기가 먹은 상태겠죠? 그럼 2점을 먹었죠? 그럼 이렇게 동맹국이 러시아 승점 지역을 먹을 때마다 이거를 그만큼 올립니다. 그러다가 3이 됐을 때 즉시 여기로 가게 돼요. 그러니까 발동 조건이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게 이제 여기인데요. 러시아 혁명 카드에 관련된 게 4장이 있어요. 토탈워의 3장, 리미더의 3장인데 이 리미더부터 이제 진행을 하겠죠. 이거 다 이제 선행 이벤트가 되는 겁니다. 이 카드를 여기 있을 때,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동맹국이 러시아 지역을 3군데 이상 점령하고 있는 상태일 때 이 카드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게 되고요. 이벤트를 사용을 하게 되면요. 그 다음에 요 조건은 이제 이게 또 여기로 가는 조건이 있는데, 요거는 지금 전쟁 상태 플러스 현재 요 마커 있죠. 그게 33이 됐을 때, 그러니까 지금 통합 전쟁 상태 30이고 현재 동맹국이 점령 중인 러시아 승점 지역이 3이기 때문에 이 33 이상이 되면 즉시 이렇게 되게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 가능한 거죠. 33이니까. 그러면 이제 이 카드를 쓸 수 있게 돼요. 짜르의 몰락. 짜르의 몰락. 여기 이제 토탈로 붙어 있습니다. 이게 사실 이렇게 되려면 그 후반이어야 돼요. 이 토탈로가 11이잖아요. 실제로도 이제 그 미국이 참전을 한 시기도 1917년도, 그러니까 지금 이때부터죠. 네, 이때. 그리고 러시아가 빠진 시기도 1917년, 그러니까 후반입니다. 그래서 후반이 되어야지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아무튼 이게 그 뜻입니다. 그래서 짜르의 몰락 사용하게 되면 뭐 이벤트 효과도 뭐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조건이 되어서 다시 이렇게 되는 거죠. 요거는 이 짜르의 몰락을 쓸 때 요게 또 따로 이 마커가 있어요. 이 마커를 지금 현재 커런트 요 마커 있죠. 요 마커 있는 같이 올려놓습니다. 이 마커는 이제 그대로 있고, 또다시 뭐 동맹국이 뭐 여기를 먹었다, 이렇게 세 곳을 뭐 더 먹었다고 치자고요. 먹을 때마다 이건 그대로 놔두고, 이거는 지금 이 짜르의 몰락을 쓸 때 기준이에요. 기준이 되는 거고, 또 하나를 뭐 이렇게 두 개를 먹었다. 어쨌든 이렇게, 그러니까 지금 이 이게 정확히 말해서 그 러시아가 지금 CP한테 동맹국한테 잃고 있는 승점이거든요. 러시아가 짜르가 몰락할 때 러시아가 잃었던 그 승점을 나타내는 거고, 근데 그 또 지나서 또 점령을 해서 하나 더 갔어요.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갑니다. 이게 그 뜻이에요. 그 뜻이고, 또는 이 동맹국이 러시아에 있는 7개의 승점 지역을 전부 점령했을 때 또 이렇게 갑니다. 네. 그러니까 이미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됐으면 즉시 가는 거죠. 더 이상 7개밖에 없는데 하나를 더 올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승점 지역은 정해져 있는데 뭐 그런 뜻입니다. 그 승점 지역에 여기도 포함해요. 바쿠 지역, 이 바쿠 유전 지역, 여기도 포함입니다. 극동에 있는. 네, 그러면은 이제 이 볼셰비키 혁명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, 요거요. 요걸 사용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있을 때 마지막으로 이 브레스트 리토브스크 조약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전부 다 동맹국이에요. 왜냐면 동맹국 카드예요. 이벤트. 러시아가 빠지면 이제 동맹국이 좋으니까. 미국 참전에 관련된 카드는 연합국이 좋으니까 연합국 카드고요. 그래서 또 조약 카드를 사용을 하면 여기로 가게 되고 러시아는 빠지게 됩니다. 러시아는 뭐 더 이상 공격할 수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카드가 게임의 그 종료 그 승점, 이제 승점을 게임이 끝나면 승점에 따라서 승자가 결정이 되는데, 이 조약을 썼냐 안 썼냐에 따라서 그 승점 조건이 바뀌게 됩니다. 우선 요것도 궁금하실 텐데, 뭐냐? 아무튼 이게 너무 전쟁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40까지 쌓게 돼요. 40 이상이 되었을 때, 네, 이때 보시면 이 요거 여기 요거죠. Armistice 맞겠죠? 이걸 결정한다. 이게 휴전이거든요. 휴전. 그러니까 휴전을 이게 40 이상이 쌓이게 되면 요때 이제 휴전이 되게 되고 게임은 종료됩니다. 그리고 지금 승점에 따라서 승자가 결정이 돼요. 그러니까 게임은 풀 시나리오 기준이에요. 풀 시나리오로 20턴이 끝나고 이제 끝나면 승점에 따라 결정하거나 또는 이 휴전 상태가 되었을 때 게임이 끝나고 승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, 그때 9점 이하일 경우 승점이, 그러니까 연합군이 더 높을 경우 10점이 기준이죠. 연합군이 더 승점이 높을 경우 연합군이 승리. 이건 똑같아요. 10점인 경우 비김, 그리고 동맹국의 경우에는 이 조약이 실행되었냐 안 실행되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. 조약이 실행되었으면 11점 이상이면 독일이 승리, 이게 실행되지 않았으면 13점 이상이면 독일이 승리. 이까지 실행되지 않았을 때 그러면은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하냐? 조약이 실행되지 않았으면 10에서 12점까지 있으면 동점 비긴 겁니다. 그냥 승자도 없이. 네, 이런 식으로 승자를 결정을 합니다. 이게 시나리오가 세 가지가 있어요. 서론 시나리오, 중간 시나리오, 풀 시나리오. 근데 이거를 그냥 정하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어차피 첫 판에는 못 끝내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, 네, 첫 번째로 시간이 너무 걸려서 못 하고요. 두 번째로 지금 익힌, 그러니까 그 뭐냐, 뭐라고 해야 되지? 지금 대충 흘러넘긴 룰들이 꽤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 아마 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. 어쨌든 끝까지 할 수 있을 때까지. 네. 그리고 그냥 풀 시나리오로 진행을 하셔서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진행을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시간이 촉박한데 승패를 가리고 싶다? 그러면 중간 시나리오까지는 괜찮습니다. 중간 시나리오는 아마 토탈에 들어가면 게임이 끝나고 그때 승점으로 승자를 결정을 할 겁니다. 네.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고, 이제 플레이 예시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